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죄라는 주제, 어쩌면 조금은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요. 우리 존재의 근원에 건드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스코틀랜드 신앙 고백서 3장, 원죄와 중생에 대한 해설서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신앙고백서가 쓰인 게 16세기, 그 종교개혁의 아주 뜨거운 시기였는데요. 이게 그냥 옛날 문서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그런 신앙적인 질문들을 다루고 있거든요.
그렇죠.
특히 이 원죄 문제하고 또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중생, 이게 기독교 신학에서는 정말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탐구를 통해서 인류의 첫 조상이라는 아담에게서 시작됐다는 그 죄가 도대체 뭔지, 그리고 그게 수천 년이나 지났는데 지금 여기 있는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또 만약 그렇다면 그 영향력에서 벗어날 길은 과연 있을까?
네.
이런 것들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단순히 교리를 쭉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개념들이 어떤 배경에서 만들어졌고 또 어떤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함께 좀 탐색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마 자료를 읽으시면서 이런 질문들 자연스럽게 드실 거예요. 아니, 아담 한 사람이 잘못했는데 어떻게 그게 모든 인류의 문제가 될 수가 있지?
네, 그게 제일 궁금하죠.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었다는 말은 또 도대체 무슨 뜻일까? 또 중생이라는 거 듣기만 해도 좀 어려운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일까? 뭐 이런 궁금증들을 안고 고백서 내용을 한번 따라가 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스코틀랜드 신앙 고백서는 이 원죄를 뭐라고 정의하고 있습니까?
네, 자료에 보면 아주 강력한 단어를 써요. 바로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다. 이렇게요.
반역이요? 그냥 실수가 아니고요?
네, 단순한 잘못이나 실수가 아니라 아예 하나님께 등을 돌린 행위라는 거죠. 그리고 이 반역 때문에 원래 인간 안에 새겨져 있던 그 하나님의 형상이 결정적으로 훼손되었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아, 훼손되었다. 이 원죄라는 말 자체가 근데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니라고요.
네, 그 점이 좀 흥미로운데요. 자료 해설을 보면 우리가 지금 이해하는 이런 원죄 개념은 사실 4세기의 유명한 신학자죠. 어거스틴.
아, 어거스틴?
네, 이 어거스틴이 펠라기오스라는 사람하고 아주 치열하게 신학 논쟁을 벌이는 과정에서 체계화시킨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펠라기오 씨는 그럼 어떻게 생각했는데요?
펠라기오스는 이런 입장이었어요. 아니, 아담이 죄 지은 건 아담 개인의 문제지. 왜 그게 후손들한테까지 영향을 미치냐. 이런 주장이었죠. 성경 에스겔서 18장에 보면 아들은 아버지 죄 때문에 벌받지 않는다. 뭐 이런 구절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런 걸 근거로 들면서요.
듣고 보니 그럴듯하기도 하네요. 내 조상이 잘못했는데 왜 내가 책임을 져야 하나 뭐 이런 생각은 사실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근데 어거스틴 생각은 달랐어요.
아담의 죄는 그냥 개인적인 일탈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운명을 바꿔버린 엄청난 사건이라고 본 거죠.
운명을 바꿨다.
네. 그래서 아담의 죄가 모든 후손에게 뭐 유전적으로든 아니면 어떤 대표성의 원리로든 하여튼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원죄의 개념을 확립시킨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게 원죄는 우리가 그냥 저지르는 나쁜 행위들, 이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행위가 아니라면요?
죄에 이미 오염되어 버린 우리의 근본적인 상태, 이 상태를 가리킨다는 점입니다. 자료에서 인용한 카톨릭 교리서 정의도 보면 이 상태로서의 원죄를 강조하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행위 이전에 이미 죄에 물든 상태다. 그럼 왜 아담 한 사람의 행위가 그런 엄청난 파급력을 가질 수 있었던 걸까요?
네, 자료에서는 그 이유를 아담이 그냥 역사 속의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전 인류를 대표하는 자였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인류 대표요?
네, 구약 성경 같은 걸 보면 종종 공동체 전체가 한 사람의 행동 때문에 영향을 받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아, 네네. 아간 이야기 같은 거요?
맞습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의 범죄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전쟁에서 패배하고 그랬던 사건처럼요. 고대 사회에는 그런 공동체적인 책임의식이 있었는데 그걸 떠올리면 조금은 이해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요한 지적이네요. 아담의 대표성. 이게 원죄를 이해하는데 아주 핵심적인 개념이군요.
그렇죠. 물론 이제 신약 시대로 넘어와서 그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는 사건 이후로는 개인의 믿음이나 책임이 더 강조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네.
뭐 요엘서 예언대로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고 또 개인적으로 회개하고 믿는 게 중요해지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그 죄의 근본적인 영향력, 그러니까 원죄의 결과 자체가 사라졌다고 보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아, 그 영향력은 여전히 있다는 거군요. 네. 그 가장 확실한 증거로 자료에서는 죽음의 보편성을 들고 있어요. 로마서 6장 23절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그렇죠.
모든 인간이 예외 없이 죽음을 맞이한다는 이 사실 자체가 죄의 영향력이 여전히 온 인류에게 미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반증이라는 거죠. 죽음이 있다면 그건 원죄의 그림자 아래 있다는 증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죽음의 보편성, 상당히 설득력 있는 설명 같습니다. 아까 고백서 원문에서 아담의 행위를 transgression이라고 표현했다고 하셨는데 해설에서는 이걸 단순한 위반이 아니라 반역으로 번역한 점도 인상 깊었어요.
네, 그렇죠. 그냥 선을 좀 넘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하나님께 정면으로 대항하는 그런 행위였다는 의미를 살리려고 한 번역일 겁니다. 죄의 심각성을 더 깊이 드러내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자료 해설에서 흥미로운 지적이 하나 더 있는데요. 로마서 5장에서 원죄를 설명할 때 보면 창세기에 나오는 그 선악과 사건에는 사실 하와도 관련이 있잖아요.
그렇죠. 하와가 먼저 먹었죠.
네. 그런데도 로마서에서는 주로 아담만 언급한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역사적 순서를 따른다기보다는 중세 일부에서 원죄의 책임을 여성에게 더 많이 돌리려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거기에 맞서서 개혁 신학자들이 성경이 강조하는 아담의 대표성, 즉 언약의 머리로서의 역할을 더 분명히 하려고 했던 그런 신학적인 의도가 담겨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 그런 배경이 있을 수도 있겠군요. 인류의 대표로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한 장본인이 아담이라는 점을 강조하려는 의도다?
네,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잠시 자료에서 제기된 죄와 악의 구분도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담은 악이 없는 상태에서 죄, 즉 반역을 저질렀고 그 결과로 악이 세상에 퍼지게 되었다. 이 구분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 네. 이건 사실 상당히 깊이 있는 논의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인데요. 간단히 말하면 이런 겁니다. 아담이 처음 있었던 상태는 악의 유혹 같은 건 있었을지 몰라도 세상 자체나 아담의 본성 자체가 악에 물들어 있지는 않았다는 거죠.
네.
그런 깨끗한 상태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 즉 반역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로 이제 악이 세상의 보편적인 현실, 뭐랄까 하나의 상태나 세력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자료에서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이 구절을 원문에 좀 더 가깝게 그 나무를 먹지 말라. 이렇게 해석하는 관점을 소개하는 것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나무 자체를 먹지 말라.
네. 그러니까 단순히 열매 하나 따먹은 사건이 아니라 선과 악을 판단하는 기준 자체를 하나님에게서 빼앗아서 자기가 가지려는 시도, 즉 나무 자체를 먹으려는 그런 근본적인 질서 파괴 행위로 볼 수도 있다는 시각이죠.
와, 정말 근본적인 파괴였군요. 그렇다면 그 결과로 하나님의 형상이 결정적으로 훼손되었다. Defaced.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걸까요? 여기가 정말 중요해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훼손이라는 단어가 주는 느낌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태를 말합니다. 자료에서는 이것이 단순히 뭐 도덕적인 능력이 좀 약해졌다거나 부족해졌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전적 무능, total inability의 상태에 빠졌다는 걸 의미한다고 설명해요.
전적 무능이요?
네. 로마서 1장 후반부 같은 데서 보여주듯이 인간이 자기 힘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을 행할 수도 없고 또 구원에 이를 만한 어떤 능력도 완전히 상실해버린 상태, 그걸 말하는 거죠. 비유하자면 엔진이 완전히 망가져서 스스로는 시동조차 걸 수 없는 그런 자동차 같은 상태랄까요?
전적 무능이라. 정말 강력한 표현이네요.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전적 무능 교리는요, 개혁파 신학의 다른 핵심 교리들하고 아주 긴밀하게 연결이 돼요.
어떻게 연결되나요?
인간이 스스로 구원받을 능력이 전혀 없으니까 결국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주관적인 역사일 수밖에 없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오직 은혜 사상입니다.
아, 오직 은혜.
네. 즉, 구원은 인간의 어떤 공로나 노력, 자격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인간 편에서는 구원에 기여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런 선언이죠.
그런데 여기서 좀 역설적인 부분이 느껴지는데요. 스스로 선을 행할 능력은 완전히 잃어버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에 대한 책임은 또 전적으로 인간에게 있다고 고백한다는 점이에요. 능력은 없는데 책임은 져야 한다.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네, 그게 바로 개혁신학이 안고 있는 아주 중요한 긴장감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인간의 도덕적 책임을 동시에 끌어안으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인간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놓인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죄를 짓는 행위 자체가 뭐 강요된 건 아니고 여전히 자기 의지로 죄를 선택하기 때문에 그 책임에서는 벗어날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군요.
그 결과 아담의 모든 후손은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놓이게 되고 죄의 종, 더 나아가 사탄의 노예가 되었다고 고백서는 아주 강하게 표현합니다.
자료 해설에서 그 종으로 번역될 수 있는 헬라어 둘로스, 돌로스를 언급하면서 어떤 신학자는 이게 단순히 고용된 하인이 아니라 자기 의지로는 절대 벗어날 수 없는 노예 상태를 의미한다고 강조했다는 내용도 있었어요. 죄의 속박이 그만큼 강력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겠죠?
맞습니다. 이 노예 상태의 최종적인 결과는 결국 영원한 죽음, 즉 하나님과의 완전한 분리라고 고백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죽음.
그리고 이 죽음의 권세 아래에서는 그 어떤 피조물도 자기 힘으로는 벗어날 수가 없다. 이렇게 단언합니다. 오직 위로부터 오는 특별한 개입, 즉 중생 regeneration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말이죠.
중생 없이는 불가능하다.
네, 왜냐하면 원죄 자체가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저지른 반역이기 때문에 그 해결 역시 피조물의 차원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역사가 필요하다. 이런 논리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에 보면 이 죄의 파괴적인 영향력은 인간에게만 딱 국한된 게 아니라 모든 피조 세계, 그러니까 자연계 전체에까지 미치고 있다고 해요.
아, 자연까지요?
네, 피조물들이 다 함께 탄식하면서 고통받고 있다, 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와, 지금까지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원죄로 인한 인간의 상태는 정말 이제 너무 절망적으로 들리는데요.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죄와 죽음의 노예 상태에 놓여 있다니.
그렇죠. 정말 심각한 진단입니다.
그런데 성경과 신앙 고백서는 여기서 멈추지 않죠. 이 절망적인 상황을 타개할 길이 있다고 제시하는데 그게 바로 중생이라고요.
정확합니다. 문제의 심각성을 깊이 진단하는 만큼 그 해결책 역시 아주 분명하게 제시하는 것이 복음의 특징이죠.
고백서는 이 중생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심장 속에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 assured faith를 일으키심으로써 이루어진다.
아, 성령의 권능으로 확실한 믿음을 일으키신다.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성령의 권능입니다. 중생이라는 게 뭐 인간의 노력이나 결단 아니면 수양 같은 걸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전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초자연적이고 주권적인 사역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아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죽은 상태나 다름없는 인간의 영혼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이라는 겁니다.
그 성령의 역사로 우리 안에 확실한 믿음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 그리고 그분이 약속하신 모든 은혜와 혜택들을 붙잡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네요.
네.
이렇게 보면 성경 전체가 결국 이 구원의 길, 그러니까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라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렇죠.
구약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믿음, 신약은 이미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구주를 믿고 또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리는 믿음. 다 믿음에 대한 이야기네요.
아주 정확한 요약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에 대해서 신앙고백서가 설명하는 방식도 좀 주목할 만한데요. 믿음이라는 게 우리 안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어떤 감정이나 의지적인 결단, 이런 게 아니라는 점을 강조해요.
그럼 뭔가요?
본질적으로 우리 외부로부터 extra nos, 우리를 위하여 pro nobis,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겁니다. 마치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냥 받는 거라는 거죠.
아, 믿음이 선물이다.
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예수님을 가리켜서 믿음의 창시자요 또한 완성자이신 이라고 부르는 구절이 있는데 이게 바로 이 사상을 잘 뒷받침해 줍니다. 믿음을 시작하게 하시고 또 온전하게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런 고백이죠.
믿음조차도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선물로 받는다는 관점. 이것도 상당히 좀 혁명적으로 들릴 수 있겠는데요. 내 공로나 노력이 끼어들 여지가 전혀 없다는 뜻이니까요.
맞습니다.
자료에서는 종교개혁자 루터가 이런 믿음으로 얻는 의를 낯선 의라고 표현했고 칼빈은 성령의 역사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지식으로 설명했다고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네. 여러 신학자들이 이 믿음의 본질이나 기원에 대해서 깊이 탐구해 왔습니다. 자료 해설에서는 서철원 박사 같은 현대 신학자의 견해, 예를 들어 온전한 복음 선포를 통해 믿음이 생기고 고백하며 성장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그런 견해나 혹은 해설자 자신의 견해, 그러니까 믿음의 기원과 주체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아는 것, notitia, 또 그것을 고백하는 것, confessio, 그리고 그 앎이 삶으로 이어지면서 자라나는 것, cognitio, 이런 것까지 소개하면서요.
네.
결국에는 믿음의 내용, 그리고 대상, 또 그 힘의 원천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을 거듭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이 단순히 머리로만 동의하는 걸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 속에서 우리를 변화시키고 또 이끌어가는 아주 역동적인 실체라는 점이겠죠.
오늘 우리는 스코틀랜드 신앙 고백서 3장 해설을 통해 원죄와 중생이라는 기독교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매우 중요한 두 기둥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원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반역으로 시작되었고 그 결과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형상이 결정적으로 훼손된 채 태어나며 죽음의 지배 아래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
그렇죠.
그리고 스스로는 이 상태에서 벗어날 능력이 전혀 없는 전적 무능의 상태라는 것이었고요.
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죠. 바로 그 절망적인 상태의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길을 여셨는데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과 함께 확실한 믿음을 심어주시는 중생이라는 그런 소망의 메시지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 믿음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구원의 은혜를 붙잡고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었죠. 어떻게 보면 인간의 전적인 무능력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아주 극명한 대조가 이 모든 논의의 핵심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대조를 통해 오히려 구원의 은혜가 더 크고 놀랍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청취자 여러분께서 혼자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자료에서는 아담이 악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악이 지금처럼 세상에 막 퍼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 반역하는 죄, 사인을 저질렀다고 언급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처럼 이미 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죄와 씨름하며 살아가는 것과는 어떤 본질적인 차이가 있을까요? 혹은 반대로 어떤 근본적인 공통점이 있을까요?
음,
그리고 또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었다는 이 개념이 여러분께서 자기 자신이나 혹은 주변 사람들의 어떤 연약함과 부족함을 이해하는 방식에 어떤 새로운 시각이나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지 잠시 한번 숙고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 질문들이 여러분의 생각을 좀 더 풍성하고 깊은 성찰로 이끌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